게임을 할 거면 커피부터 마셔야겠군.
아, 채찍과 당근 수법인가?
꼭 그렇진 않아.
아, 머리부터 쥐어박지 마. 타는 사람이 띵해진다고. 감각이 무뎌진다. 봤지?
날 원했지? 그래서 왔다.
아, 네가 어떡할지 보고 싶었어. 근데 실망시키지 않더군. 다섯 사람이 죽게 놔뒀어. 그리곤 덴트에게 떠넘겼어. 나 같은 사람이 봐도 냉정하던데?
덴트는
얼간이 마피아들은 널 없애고 예전대로 되돌리려고 해. 하지만 난 진실을 알아. 돌이킬 순 없어. 네가 다 바꿔놨어. 영원히.
그러면 날 죽이려는
<laughs> 난 너 죽이기 싫어! 네가 없으면 난 뭐래 난. 다시 마피아 마약상들 등쳐먹을까? 아니, 아니지. 안 돼, 안 돼. 네가 날 완성시켜.